자, 반갑습니다. 코인 박사 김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리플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요. 자, 전체적으로 crypto summit을 앞두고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다행인 건 21선을 뚫은 뒤에 꼬리를 달고 올라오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리플은 21선 돌파해준 이후에 거래량만 꾸준하게 붙어준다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요. 자, 지난 1차 상승 당시에도 21선을 돌파해준 이후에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상승이 나와줬지만 최근 하락 구간에서 21선을 돌파해줬지만 상승이 안 나와준 건 바로 거래량의 차이입니다. 다만 이번 가상화폐 전략 비축 추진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만큼 지금 하락에 절대 털리지 말자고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나 상승 구간에서 들어왔던 거래량이 아직까지 빠져나간 흔적 자체가 없습니다. 만약 빠져나갔다고 하면 지금 주봉상인데 똑같이 이렇게 거래량으로 증거가 남았겠죠. 그만큼 가격을 상승을 주도하는 세력들은 아직까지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아래에 보이시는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가 저점을 잘 잡아서 매수를 해놨는데 막상 고점이 됐을 때 매도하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고 말하는 만큼 매도 시기에 따라 내 수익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다들 아시다시피 3월 달에 역대급 락업해제 일정이 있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락업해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주식시장에서는 보호예수 물량이라고 있죠. 초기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물량이 대량으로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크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은 싼 값에 물량을 터는 게 아니라 가격대를 상승시키고 나서 매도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가격대가 상승했을 때 매도를 하고 조정 구간이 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세력들처럼 파동의 고점에 팔고 저점에 매수하자는 겁니다. 제가 이 코인업계 6년간 종사하면서 최근 관계자를 통해 이 리플에 대한 재단의 락업해제 일정과 향후 목표가와 매도 시기 등등 정리된 PDF 파일을 제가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 PDF 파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이제 계획을 하죠. 이제 이 호재에는 어디까지 올려야겠다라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제가 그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이 시기 또한 락업 해제를 한 차례 진행한 이후에 바닥권을 다진 이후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과 목표가까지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싹 다 보내드릴 거예요. 특히나 나는 이제 장투로 가져갈래요 하시는 분들, 우리 시간과 기회비용이 저는 너무나도 아깝다고 생각이 드는 게 세력들이 매집하는 기간 동안 언제 쏠지 모르고 기다리는 거 분명 시간 아깝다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이 들어올리기 전과 세력들이 나가는 타이밍만 정확하게 안다고 하면 이런 시간과 기회비용을 전혀 허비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고, 아쉽지만 지금 영상에서 제가 이 PDF 파일 속에 있는 내용을 공개를 못 해드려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 목표가를 말씀드린다고 해도 절대 이 가격에 못 팝니다. 두 번째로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에서 가격 흐름이 망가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선착순 100분께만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죠. 010-3969-8354 이 번호로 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저 김선생을 통해 이 리플에 대한 정확한 팩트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꼭 수익으로 마무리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관계자에게 직접 입수한 파일입니다. 제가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락업해제 일정과 목표가 싹 다 공개해드릴 거고요. 절대 금전 요구나 리딩방 일절 없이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 목표가와 매도 시기가 담겨있는 이 PDF 파일 전송해드릴 겁니다. 단 항상 저 이렇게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데 여기 아래에 보이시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사실 남들은 그래요. 그럴 거면 너 혼자 하지 왜 우리한테까지 해주냐 그러시는데 맞습니다. 저 혼자 해도 되는데 굳이 하는 이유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좋은 정보 하나라도 더 제공을 해드려야 제 입지가 쌓이고 넓혀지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께 하나라도 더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것 또한 거짓말이라고 하시면 지금까지 저는 코인판에 살아남아있지 않았을 겁니다. 그만큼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목표가와 재단의 락업해제 일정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뭐 솔직하게 저와 반대된 생각을 갖고 계신다고 하면 지금 영상 끄셔도 됩니다. 근데 장담코 말씀드리면 저에게 문자 전송하시는데 단 1분 걸립니다. 이 1분으로 인해서 우리의 25년도 코인 지갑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차피 제가 돈 받고 해드리는 게 아니니까 이 정보로 인해서 꼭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아직까지 좋아요와 문자 안 보내시고 망설이고 계신다고 하면 영상 잠깐만 멈춰주시고 1분만 시간 내셔서 보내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받지 못하셨다고 하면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코인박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